안녕하세요. 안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가 끌어당기는 에너지, 나의기운과 주변환경은 입니다. 카드는 어떤 말을 해줄까요? 먹고 싶은 것을 골라주세요. 안타로 안내입니다. 잠깐 보시고 갈게요. 감사합니다. 아이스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은 현재 매우 강한 매력과 집중되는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 인정받고 싶은 욕구, 그리고 감정이나 관계에서의 강한 연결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어요. 사람들과의 감정적 연결이나 중요한 관계의 갈림길에 있습니다. 사랑 또는 유혹의 기운이 강해요. 자신감 넘치는 분위기, 주변에서 주목받고 칭찬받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러나 무언가에 얽매이거나 강한 욕망에 사로잡힐 위험성도 있습니다. 특히 감정적 유혹이나 관계에서 중독성 있는 에너지가 감지돼요. 주변 환경에는 끊임없는 긴장감 또는 반복되는 감정적 충돌이 있습니다. 이는 당신의 에너지에 반응해 오는 사람들 간의 마찰이나 본인의 내면 갈등일 수도 있어요. 당신은 지금 매우 강력한 끌림의 에너지를 발산 중입니다. 하지만 이 에너지가 지나치게 감정적 또는 욕망 중심으로 흐르면 갈등이나 집착, 중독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 리더십과 선택의 균형감을 유지하면 이 에너지를 좋은 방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아이스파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긍정적이고 안정된 에너지, 그리고 주변에 좋은 영향력을 주는 기운을 강하게 발산하고 있습니다. 균형감 있는 마음과 성실한 태도, 여기에 운과 강인함이 더해져 주변에서 당신을 신뢰하고 따르는 흐름이 형성돼 있어요. 당신은 지금 상호적 관계 속에서 주는 만큼 받는 흐름을 끌어당기고 있어요. 주변 사람들이 도움을 주거나 당신을 신뢰하고 기회를 주려 합니다. 에너지 흐름이 바뀌는 시기, 그리고 당신 쪽으로 기회가 몰리는 시기입니다. 당신이 준비되어 있다면 좋은 변화가 따라올 것입니다. 강하지만 부드러운 영향력이 지금 당신의 무기입니다. 분위기 자체가 따뜻하고 긍정적이며 강한 성공운이 따라붙습니다. 당신은 지금 긍정적 흐름과 기회를 끌어당기고 있는 시기입니다. 주변은 당신을 중심으로 안정되고 따뜻한 에너지를 형성하고 있어요. 지금 이대로의 태도를 유지한다면 더 큰 기회와 성취가 자연스럽게 찾아올 것입니다.